안녕하세요, 시아빠입니다. 오늘 어떤 컨텐츠를 만들까 생각을 해보다가 일단은 뉴건담을 좀 많이 좋아해요. 뉴건담하고 하이 뉴건담을 좀 많이 좋아하는데, 뭐 일단 건담 좋아하시는 분들도 대부분 저 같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모든 라인업을 모으는 게 제 목표이긴 하거든요. 오늘은 제가 모은 뉴건담을 한번 소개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구독 꼭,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알림도요!
일단 제가 모을 수 있는 선에서는 대부분 다 모은 것 같아요. 일단 메탈 스트럭처 같은 경우에는 공간도 문제고 금액도 문제고 집사람의 허락도 문제고 해서 물론 구하지도 못하겠지만은 하여튼 메탈 스트럭처까지는 생각을 안 하고 있고요. 일단은 소개를 시켜드리자면은 여기 있는 건담이 뉴건담 버카고요. 이 건담이 엠지 뉴건담 구십팔입니다. 엠지 뉴건담 버카 더블 핀판대 사양이고요. 구석에 잘 숨어있는 애는 프라모델은 아니고요. 이치반 코지 A상 뉴건담 스탠딩 피규어라고 보시면 돼요. 가동성이 거의 없어요. 건담 픽스, 건담 픽스 뉴건담이고요. 옆에 있는 녀석은 엔트리 그레이드 뉴건담입니다. 건담 유니버스에 나오는 뉴건담이고 완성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알지 뉴건담입니다. 많이들 만드셨을 거예요. 알지 뉴건담. 얘도 엔트리 그레이드 뉴건담인데 어, 제가 하이 뉴 컬러로 한번 칠해봤어요. 안쪽에는 앙상블 양산형 뉴건담입니다. 지금 양산형 뉴건담은 별도로 모형화된 게 얘밖에 없어요. 일단 지금 사월 달에 메탈 로보톤으로 나오죠. 그래서 참 기대되는 모델이긴 합니다. G프레임 뉴건담입니다. 십 원이죠. 이마트 가면은 구할 수 있었는데 지금은 모르겠네요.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 어설트 킹덤 뉴건담 있고요. 그 옆에는 제가 일본에서 직구한 거라서 등급을 모르겠어요. 이쪽은 이제 컨버지입니다. 컨버지. 여기 옹기종기 모인 애들은 컨버지고, 앞에 있는 애가 건담 포르테, 건담 포르테 그 캡슐 가차에 있는 그 건담이고요. 모빌리티 조인트 뉴건담이고요. 메카니컬 버스트 뉴건담입니다. 약간 건담 흉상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 안쪽에도 마이크로버즈 뉴건담이고요. 여기 있는 녀석이, 그리고 옆에 있는 뉴건담이 건담 앙상블입니다. 이번에 한정판으로 나왔죠. 후쿠오카에서 나오는 사이드 F 한정 에스디 뉴건담이고요. 엔트리 그레이드입니다. 지금 제가 알지는 제가 지금 발굴을 다 해놨는데 아직 만들지는 못했어요. 로보톤입니다. 로보톤. 로보톤 뉴건담이고, 그 옆에가 에스디 뉴건담. 얘도 이치반 쿠지로 알고 있어요. 이치반 쿠지 뉴건담인데 정확히는 모르겠어서 제가 국전 갔다가 구한 녀석이라서 정확히 뭔지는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제 뉴건담을 한번 소개를 해봤고요. 다음에는 다른 제가 주력으로 모으는 건담류를 한번 소개시켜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장식장을 한번 공개를 해봤고요. 모두 즐거운 프라생활 되세요. 안녕.